야, 한국인 안 와도 돼. 필요 없어. 중국 관광객이 훨씬 더 많고 돈도 더 잘 쓰잖아.
그들의 오만한 외침, 이 말 한마디로 시작된 태국의 비극. 딱 한 달 만에 야시장 전체가 붕괴 직전 상태가 되었고 그 한마디는 태국인들의 피눈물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태국 전역에 쏟아진 중국 관광객으로 태국 야시장과 사원이 통째로 무너졌습니다. 화장실은 봉쇄되고 가게는 쓰레기장이 따로 없고 상인들은 미친 듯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기 시작했죠. 급기야 사찰엔 중국인 출입금지라는 팻말까지 등장했죠. 결국 사찰이 폐쇄되고 상인들은 제발 한국인 다시 데려와 주세요. 한국 관광객을 유치하지 않으면 태국은 곧 무너집니다. 라며 눈물로 청원서를 냈습니다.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인, 이제는 태국 정부가 직접 발벗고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중국 관광객이 몰려드는데도 태국은 한국인을 잃은 뼈아픈 대가를 치러야 했던 걸까요? 대체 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선 한 남자, 태국 관광청 직원 티티안의 눈에 비친 한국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 진실은 전 세계가 주목할 만큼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티티안의 고백으로 시작되는 믿기 힘든 이야기와 그 모든 진실이 밝혀집니다. 감동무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저는 태국 관광청에서 일하는 티티안입니다. 방콕 시내 관광청 건물 칠 층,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늘 혼잣말처럼 말하곤 했어요. 한국 리사가 성공한 나라잖아. 우리 로소들도 희망이 있는 나라. 태국은 계급이 뚜렷한 나라예요. 맨 위에는 왕족이 있고 그 아래 하이소라 불리는 상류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저희 같은 로소가 있어요. 평범한 서민들이죠. 로소 출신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이소가 되기 어렵다는 게 태국의 현실이었어요. 하지만 블랙핑크의 리사는 달랐습니다. 리사는 로소 출신이에요. 부리람이라는 시골 출신에 집안도 부유하지 않았어요. 그런 그녀가 한국에서 세계적인 스타가 됐다는 건 수많은 태국 청년들에게 희망의 목소리로 이렇게 들렸습니다. 한국은 기회의 나라야. 출신이 아니라 실력으로 평가받는 나라. 저도 그랬어요. 퇴근 후 집에 돌아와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케이팝을 들으면서 저는 늘 생각했습니다. 언젠가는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요. 사무실 책상 위에는 방탄소년단 포스터가 붙어 있었어요. 동료들은 웃으며 물었죠. 티티안, 너 언제까지 한국 덕질할 거야? 저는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꿈이에요. 언젠가는 직접 가서 그들의 문화를 배우고 싶어요. 점심시간에는 유튜브로 한국 여행 영상을 봤어요. 서울의 야경, 부산의 바다, 제주도의 자연. 모든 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한국은 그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희망 그 자체였어요. 계급을 뛰어넘을 수 있는 가능성의 땅이었습니다. 태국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기회들이 가득한 나라로 여겨졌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태국 정부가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자 태국엔 다시 중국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어요. 파타야, 푸켓, 카오산로드. 제가 좋아하던 관광지들이 어디를 가도 중국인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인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관광청 월례 회의에서 상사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중국인 관광객 수가 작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다. 월 평균 백만 명이 태국을 찾고 있어. 정말 좋은 일 아닌가? 숫자로는 분명 성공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 한편이 허전했습니다. 그 무렵 태국은 대마초를 합법화했고 관광객들에게 더 자유로운 분위기를 제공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들이 터져나왔습니다. 외국인 마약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어요. 이런 뉴스들이 한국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지면서 태국 여행 조심하라는 글들이 올라왔죠. 길거리에서 한국어를 듣는 일이 점점 드물어졌습니다. 대신 중국어가 가득했어요. 저는 왠지 모를 씁쓸함을 느꼈어요. 이게 정말 우리가 원하던 관광업 부흥일까? 중국 관광객의 문제는 저희 상상 이상이었어요. 어느 월요일 아침 사무실로 들어온 첫 번째 민원 전화였습니다. 목소리가 떨리는 왓포 사원 관리인이었어요. 관광청입니까? 중국인 관광객이 사원 벽에 오줌을 놓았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그 순간 저는 정말 당황했어요. 불교 사원은 태국인들에게 신성한 곳이거든요. 그곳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요? 확실한가요? 혹시 오해는 아닐까요? 네, 영상도 있어요. 사원 벽 모서리에다가 대놓고 했어요. 이미 소셜미디어에 다 퍼지고 있어요. 태국 사람들이 엄청 분노하고 있어요. 그 영상은 순식간에 태국 소셜미디어에 확산됐어요. 화장실 문을 잠그지 않은 채 들어가는 모습, 화려한 의상을 입고 불상 위에서 셀카를 찍는 모습, 심지어 공양 음식을 함부로 만지는 모습까지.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사과 전화를 받아야 했습니다. 티티안, 중국인들 좀 어떻게 해봐요. 우리 사원이 아수라장이 됐어요. 관광청에서 중국인 관광객 교육 좀 시켜주세요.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 불교도로서 정말 참을 수 없어요. 신성한 곳을 더럽히다니. 전화를 받으면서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태국인들의 분노가 충분히 이해됐거든요. 태국 소셜미디어엔 중국인 출입 금지 표지판을 내건 사찰들이 늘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중국인 전용 화장실까지 생겼습니다. 태국 시민들의 분노는 점점 커졌습니다. 그 와중에 자주 떠오른 생각이 있었어요. 한국인은 이런 짓 안 했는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뛰었어요.
한국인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커졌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사무실 근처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시민들의 대화가 잊혀지지 않아요. 한국인들은 사원에서 조용히 기도하고 사진도 정중하게 부탁하고 찍었잖아. 맞아. 그리고 신발도 가지런히 벗어놓고 갔어. 스님들한테도 깍듯하게 인사하고 심지어 태국어로 사와디크랍이라고 인사하려고 노력했어. 한국인들은 절대 큰 소리 안 냈어. 조용히 구경하고 예쁘게 사진 찍고 기념품도 적당히 사고 갔지. 한국인들 올 때가 그리워. 그때는 이런 스트레스 없었는데. 저는 그 대화를 들으며 메모장에 적었어요. 한국인의 예의 바름에 대해 더 알아보자. 왜 한국인들은 다를까? 어떤 교육을 받았길래 이렇게 배려심이 깊을까? 중국 관광객이 많아지며 태국 상인들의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저는 주말마다 차트롱 야시장을 돌아다니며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게 일이었어요. 관광객들의 만족도와 상인들의 의견을 조사하는 거였죠. 관광청에서 정기적으로 하는 현장 조사였습니다. 솜땀 아주머니는 액세서리 가게를 이십 년째 운영하고 계셨어요. 태국 전통 장신구부터 현대적인 액세서리까지 다양하게 판매하는 분이었죠. 그분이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요즘 중국인들은 물건을 막 만지기만 하고 사지를 않아요. 삼십 분 동안 흥정하다가 그냥 가버려요. 그러면서 물건은 다 흐트러뜨려 놓고 가죠. 정리하는 것만 해도 힘들어요. 그래도 사람이 많이 오잖아요. 매출은 늘지 않았나요? 아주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늘기는 했는데 그만큼 스트레스도 늘었어요. 정말 피곤해요. 한국인들이 올 때가 좋았어요. 그때는 물건을 정중하게 보고 살 때도 깔끔하게 사고 갔거든요. 과일 장수 아저씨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중국인들은 과일 하나하나 다 만져봐요. 망고든 파인애플이든 다 만져보고 냄새도 맡고. 그래놓고 안 사면 그 과일은 다른 손님이 안 사려고 해요. 과일이 상하는 것도 빨라져요. 결제도 문제예요. 알리페이로 결제하면 수수료도 비싸고 돈이 중국 본국으로 돌아가요. 우리 태국 경제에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현지 경제 순환이 안 되는 거죠. 팟타이 전문점을 운영하는 누이 언니는 더 구체적인 불만을 토로했어요. 중국인들은 음식을 시켜놓고 사진만 찍어요. 먹지도 않으면서 인스타그램용으로만 주문하는 거예요. 음식 낭비가 심해요. 그리고 매운 거 안 된다고 하면서 별의별 요구를 다 해요. 태국 내 소비 경제에 실질적 기여를 안 한다는 불만이 곳곳에서 터져나왔어요. 반면 한국인 관광객에 대한 이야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국인들은 현금으로 계산하고 바가지 안 쓰려고 미리 인터넷에서 공부해와요.
그래서 적정 가격을 알고 있어서 흥정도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물건 살 때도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인사해요. 콥쿤카라고 태국어로 말해주죠. 발음은 서툴러도 노력하는 게 보여요. 한국인들은 우리가 추천하는 메뉴도 잘 먹어줘요. 모험심도 있고 태국 문화를 존중해줘요. 현지 음식을 진짜로 즐기려고 해요. 한국인들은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가방에 넣어뒀다가 쓰레기통에 버려요. 거리가 깨끗해져요. 상인들 사이에서 한국인을 다시 데려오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저는 그 이야기들을 들으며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도대체 한국인들은 어떻게 기르고 교육받았길래 이렇게 다른 걸까? 무엇이 한국인들을 이렇게 예의 바르고 배려심 깊게 만든 걸까? 그 사건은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치앙마이 북부의 한 야시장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저녁 한 한국 여성 관광객이 샌들의 발가락이 까져 피를 흘리며 약국을 찾아 헤맸어요. 언어도 통하지 않고 어디에 약국이 있는지도 몰라서 당황하고 있었죠. 혼자 온 여행객인 것 같았어요. 그때 근처 액세서리 상점 주인인 니랄이 그 모습을 봤어요. 니랄은 사십 대 여성으로 치앙마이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었습니다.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했죠. 괜찮아요? 다쳤어요? 니랄이 서툰 영어로 물었지만 그 한국 여성은 영어를 잘 못했어요. 하지만 발가락에서 피가 나는 걸 보고 니랄은 바로 이해했죠. 우리 가게에 밴드 있어요. 잠깐만요. 니랄은 급하게 가게로 들어가서 상품용으로 팔던 밴드를 꺼내왔어요. 그리고 그 여성을 의자에 앉히고 정성스럽게 상처를 치료해줬습니다. 물티슈로 상처를 깨끗하게 닦아주고 밴드를 붙여주고 심지어 시원한 물까지 가져다 줬어요. 그 한국 여성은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해했어요. 지갑을 꺼내서 돈을 주려고 했지만 니랄은 손사래를 치며 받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딸이 있는데 제 딸이 외국에서 다치면 누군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그 한국 여성은 고마워하며 니랄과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꺼내서 번역 앱으로 태국어를 찾아보더니 콥쿤카 마크라고 말했습니다. 고맙다는 뜻이었죠. 그날 밤 그 여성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감사의 글을 올렸어요. 사진과 함께 니랄의 친절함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썼습니다. 태국어로 콥쿤카 크라라고 배워서 써놓기도 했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주일 뒤부터 그 상점에 한국인 손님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밴드 주신 그 가게가 여기 맞나요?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 정말 친절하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뭔가 사고 가야죠. 너무 고마워서요. 한 달 동안 쉰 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니랄의 가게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단순히 구경만 하고 간 게 아니었어요. 진짜로 물건을 사고 니랄과 사진을 찍고 또 다른 감사의 글을 올렸습니다. 니랄은 저에게 전화를 걸어 신나게 말했어요.
티티안, 한국인들이 계속 와요. 그냥 와서 물건도 사고 사진도 찍고 가요. 정말 신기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한국인 여행객들 사이에서 착한 가게로 소문이 났거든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치앙마이 가면 꼭 들러야 할 가게, 진짜 친절한 태국 아주머니로 입소문이 퍼졌습니다. 두 달 뒤 니랄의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하지만 니랄은 돈보다 다른 걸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고마워하는 마음이 진짜 느껴져요. 돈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정말 감사해서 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인은 정말 의리가 있구나. 한번 친절을 받으면 반드시 갚으러 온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준다. 이건 단순한 관광객과 상인의 관계가 아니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이 통한 거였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관계였죠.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태국 관광청엔 매일 비슷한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인 다시 불러와 주세요. 중국인 말고 한국인 유치 정책 좀 만들어주세요. 예전처럼 한국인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관광청 상층부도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숫자는 늘어났지만 관광의 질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된 거죠. 언론에서도 양적 성장 대비 질적 성장에 대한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느 목요일 오후 관광청 회의실에서 상사가 저를 불렀어요. 부장급 이상이 모인 중요한 회의였습니다. 티티안, 너 한국 좋아하지? 한국 문화에 대해 우리 부서에서 제일 많이 아는 것 같던데. 네, 너무 좋아해요. 한국 드라마도 보고 케이팝도 듣고 한국어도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 그럼 한국 가서 직접 조사해 볼 생각 없나? 어떻게 하면 한국인들을 다시 태국으로 불러올 수 있는지 말이야. 정부에서 예산도 지원하기로 했어. 그 순간 저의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마침내 기회가 온 거였습니다. 정말요? 정말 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업무 출장으로요? 응. 정부에서 한국 시장 재개척을 위한 실사단을 파견하기로 했거든. 관심 있으면 지원해봐. 경쟁이 치열할 거야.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어요. 꿈에 그리던 한국 땅을 밟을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설렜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부담도 컸어요. 경쟁자들이 많을 테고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와야 한다는 책임감도 느꼈으니까요. 관광청은 실사단 파견 프로젝트를 가동했고 전국에서 지원자들을 모집했습니다. 저는 밤새워서 한국형 관광 소셜미디어 챌린지 기획안을 작성했어요. 한국의 예의 문화와 질서 문화를 태국에 도입하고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태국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보훈 문화를 벤치마킹해서 태국에도 적용하고 싶다고 썼어요. 제안서를 쓰면서 저는 떨렸어요. 한국의 예의 문화, 질서 문화, 그리고 따뜻한 인심에 대해 직접 체험하고 배우고 싶다고 진심을 담아 적었습니다. 심사는 삼 차례에 걸쳐 진행됐어요. 서류 심사, 면접, 그리고 최종 프레젠테이션까지 오십 대 일의 경쟁이었습니다. 최종 발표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한 제 열정과 태국 관광업 발전에 대한 비전을 진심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심사 결과 저는 최종 파견자로 선정됐어요. 축하해, 티티안. 일주일 동안 서울과 부산을 다녀와. 한국인들의 문화를 제대로 배워와. 태국의 미래가 걸린 일이야. 드디어 저는 직접 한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꿈에 그리던 한국 땅을 밟게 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창밖을 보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드디어 한국에 간다. 내가 정말 한국에 가는 거야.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한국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 깔끔하게 정리된 시설, 그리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모든 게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인상적이었어요. 공항 화장실도 태국보다 훨씬 깨끗했고 무료로 제공되는 와이파이도 빨랐어요. 첫날 성수동 카페 거리를 걸었습니다. 한 유명 카페 앞에 긴 줄이 서 있었어요. 스물 명도 넘는 줄이었는데 놀라운 건 누구 하나 새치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이 나라 정말 신기한 나라야. 어떻게 이런 질서가 가능하지? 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줄이 길면 당연히 새치기 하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심지어 급한 일이 있다고 핑계를 대면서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지하철에서였어요. 출근 시간이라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 모든 사람이 먼저 내리는 사람을 기다린 후에 탔습니다. 심지어 정말 급해 보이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지하철 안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임산부나 노인이 타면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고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모든 사람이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이럴 수가 있지? 어떤 부모가 어떻게 가르쳤길래? 저는 메모장에 하나하나 적어나갔어요. 한국인들의 이런 행동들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했거든요. 둘째 날에는 부산에 갔어요. 고속철도를 타고 가는데 기차 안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이 자리를 함부로 차지하지 않고 예약된 좌석에만 앉았어요.
기차가 도착하면 질서정연하게 내렸고요. 부산 해운대 해변에서는 더욱 놀라운 장면을 봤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해변이 깨끗했어요. 사람들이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경험은 서울로 돌아온 후 이태원에서 일어났어요. 금요일 밤, 저는 이태원 거리를 혼자 걸었습니다. 한국의 밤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어서였어요. 외국인도 많고 다양한 문화가 섞여 있는 곳이라고 들었거든요. 클럽에서 나온 취한 서양인 남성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냄새로 봐서는 꽤 많이 마신 것 같았습니다. Hey, Asian boy. 어디서 왔어? 혼자야? 그가 제 어깨를 만지려 하는 순간 저는 불쾌감을 느꼈어요. 뒤로 물러섰지만 그는 계속 따라왔죠. 술에 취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면서요. 같이 한잔할까? 재미있게 놀자고. 바로 그때 어떤 한국인 남성이 나서서 막아줬습니다. 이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었어요. 이 사람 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만 놔두세요. 취한 외국인이 한국어를 못 알아듣자 그 한국인은 영어로 단호하게 말했어요. 이 사람은 싫어해요. 그냥 가세요. 외국인이 중얼거리며 가고 나서 그 한국인은 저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경찰 부를까요? 아니면 제가 숙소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혼자 다니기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저는 태국어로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태국어로 대답했습니다. 콥쿤 크랍. 저도 태국 여행 갔을 때 정말 많은 도움 받았어요. 태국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서 감동받았거든요. 그 순간 저는 목이 메었어요. 이름도 모르는 이 남자가 저를 도와준 이유가 태국에서 받은 친절을 갚고 싶어서였다는 걸 알았거든요. 태국 어디 가셨어요? 파타야랑 치앙마이요. 특히 치앙마이에서 길을 잃었을 때 한 아주머니가 오토바이에 태워서 직접 데려다 주셨거든요. 그 친절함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어려워하는 걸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저는 그 순간 울컥했어요. 이게 바로 한국인들이 말하는 보은이구나 싶었거든요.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민수라고 해요. 회사원이에요. 저는 티티안이에요. 태국 관광청에서 일해요. 오, 정말요? 그럼 일로 한국에 오신 거군요. 태국 정말 좋더라고요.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혼자 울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따뜻한지 온몸으로 느꼈기 때문이에요. 태국에서 받은 작은 친절을 이렇게 갚으려는 마음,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외국인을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마음. 이게 바로 제가 찾던 한국의 진짜 모습이었어요. 일주일간의 한국 체험을 마치고 태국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한국에서 본 것들, 느낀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정리하는 데만 며칠이 걸렸습니다.
저는 제가 경험한 한국을 십오 페이지 보고서로 만들었어요. 사진과 영상 자료도 첨부해서 말이죠. 공공화장실 위생 개선안, 한국처럼 모든 화장실에 화장지와 비누를 비치하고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시스템 도입. 시민 질서 캠페인, 지하철과 버스에서 먼저 내리는 사람을 기다리는 문화 정착 프로젝트. 줄 서는 문화 홍보 관광지와 상점에서 순서 지키기 캠페인 실시. 상호 존중 문화 교육 관광객과 상인 모두를 위한 매너 교육 프로그램. 보은 문화 확산받은 친절을 다시 전하는 선순환 시스템 구축. 상사가 보고서를 꼼꼼히 읽더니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티티안, 이거 정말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아이디어들이네. 실제로 적용해볼 만하겠어. 예산 신청해볼까? 세 개월 후 제 제안이 정부 정책에 반영되기 시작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태국 주요 관광지에 한국식 줄 서기 안내판이 설치됐어요. 방콕 시내 주요 지하철역에는 먼저 내리는 사람을 기다려주세요라는 안내방송이 태국어, 영어, 중국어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 개선 사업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왓포 사원을 시작으로 주요 관광지 화장실에 화장지와 비누가 비치되고 청소 횟수도 하루 삼 회에서 육 회로 늘어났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자신이었어요. 저는 한국 관광객 유치를 위한 특별 프로젝트 팀장이 됐거든요. 팀 이름은 한국 하트 프로젝트였습니다. 한국어 공부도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고 점심시간에는 한국어 공부 앱으로 단어를 외웠습니다. 퇴근 후에는 한국어 온라인 강의를 들었어요. 동료들이 웃으며 말했어요. 티티안, 한국 다녀온 후로 완전히 달라졌네. 한국인보다 더 한국적인 것 같아. 말투도 정중해졌고 줄도 잘 서고. 그리고 쓰레기도 절대 함부로 안 버리네. 항상 쓰레기통 찾아서 버려. 정말 제 행동이 바뀌었어요. 한국에서 본 그 질서와 예의를 태국에서도 실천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제 책상 위 메모장에는 지금도 이 문장이 적혀 있어요. 한국은 한번 경험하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한국에 가서 그때 저를 도와준 민수 씨에게 제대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름과 얼굴은 기억하지만 연락처는 모르거든요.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한국이 저에게 준 건 단순한 여행 경험이 아니었어요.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이었고 사람을 대하는 새로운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태국도 한국처럼 따뜻하고 질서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 수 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그 따뜻함을 태국에도 전하고 싶거든요.
일 년이 지난 지금 태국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이 조금씩 늘고 있어요. 제가 기획한 한국 하트 프로젝트의 성과겠죠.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서 예전처럼 많은 한국인들이 태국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저 여행지였을 뿐인 한국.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삶의 방향을 바꾼 나라가 되기도 합니다. 질서와 공감, 따뜻함과 실속. 그 모든 것이 담긴 한국의 문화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티티안처럼 한국의 진짜 모습을 경험한 사람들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서 그 따뜻함을 전하고 있죠. 한국 문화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이런 문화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특별하게 느껴지는지 알고 계셨나요? 때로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친절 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해외에서 경험한 한국인의 따뜻함이나 외국인에게 베푼 여러분만의 친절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